뉴스 초대석. 2018년 무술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아서 한인사회 단체들도 새 살림을 준비하기에 바쁜 모습입니다. 새해 첫날 뉴스 초대석의 초대 인물은 시애틀 한인회의 신임 조기승 회장입니다. 조기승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Happy New Year.
네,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아직 뭐 떡국은 못 드셨겠죠?
네, 아직 안 먹었습니다.
<laughs> 네네. 자, 그 신임 이제 시애틀 한인회의 회장으로서 앞으로 이제 1년간 일을 하시게 되겠는데요. 앞으로의 이제 그 신임 소감과 앞으로의 포부, 또 한인들에게 좀 새해 인사 좀 해주십시오.
네, 그동안 시애틀 워싱턴주 한인회를 훌륭하게 이끌어주신 전직 회장님들, 임원 이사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제45대 시애틀 워싱턴주 한인회 회장으로 추대해 주심을 진심으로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한인회를 위해 <clears throat> 더 많이 봉사하라는 사명과 체직으로 알고 최선을 다하여 한인회를 섬기겠습니다. 동포 여러분, 오늘 희망찬 2018년 새해가 힘차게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자, 우리 조기승 회장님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태권도 관장이시고요. 그동안 또 시애틀 한인회에서 또 부회장으로 일을 하셨었는데, 태권도 관장으로서 또 동시에 한인회장 업무를 수행하는데 좀 벅차지 않으실지 모르겠네요.
네, 네, 많이 힘이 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많은 여러분들이 응원해주고 도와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네. 자, 금년도 임원진은 뭐 어떻게 구성하셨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작년에 회장님을 하셨던 홍인선 명예회장님을 모시고 박장훈, 백정선 부회장님, 그리고 이수잔 이사장님, 또 차종화 K김 부이사장님, 사무총장 장근영 씨, 계획부장님의 이강국 씨, 그리고 많은 여러분들이 부서마다 새롭게 영입되었습니다.
네.
또한 뒤에서 많이 도와주시겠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뭐 임원진들은 차후에 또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고요. 그 시애틀 한인회 한 해 동안에 뭐 사업 계획이 있으면 좀 안내를 해 주시죠. 맛보기로 오늘.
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시다시피 시애틀 한인회는 매년 대표적으로 3.1절 시애틀 Torchlight Parade, 8.15 광복절 아리랑 밤 행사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는 이취임식 각 단체장들과 함께 한 해를 계획하는 조율하는 단체장 미팅, 그리고 4월, 5월 봄과 가을 정기 고국 효도 관광이 있고 어버이날 효도 방문과 추석잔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청소년과 저소득층 그리고 노인들을 위한 각종 세미나를 열 계획이고요. 또한 타 민족 커뮤니티와의 교류, 그리고 각 시티와의 지속적인 교류와 협조, 그리고 다른 단체와 협동, 미주 주류사에서 받는 그랜트 같은 것을 계획하고 있고, 또한 봄철에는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각 경찰서와 소방서를 유효하고 교류하는 프로그램을 사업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인의 소속감을 주기 위한 회원 배가 운동도 펼칠 생각입니다.
네, 많은 그런 또 이벤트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큰 일들을 수행하려면 한인들의 많은 또 도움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한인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이 자리에서 좀 해주시죠.
네, 시애틀 워싱턴주 한인회는 이익을 추구하는 단체가 아니고 한인 동포사회의 권익 신장을 위하여 주류사회의 한인 사회를 알리고 모든 한인 단체들의 구심점이 되어서 동포사회의 힘을 키워 미 주류사회의 한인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자원봉사자들로 이루어진 순수한 한인 봉사 모임 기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아니면 누군가 하는 관심보다는 내가 먼저라는 생각으로 솔선수범하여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우리들의 현실과 미래에 실질적인 힘이 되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애틀 워싱턴주 한인회는 항상 열려져 있습니다. 동포 여러분 누구든지 봉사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인 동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신임 시애틀 한인회 조기승 회장의 신년도 화두라고 그럴 거예요. 메시지는 참여와 관심이 되겠습니다. 자, 새해 우리 한인 여러분께 덕담 한 말씀 해주시고 끝내죠.
네, 동포 여러분, 희망찬 새해 새로운 도약을 위한 희망을 품고 행복이 가득한 새해가 되기를 바라오며 새해에도 동포 여러분 가정마다 일터마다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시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조기승 회장님도 또 새로운 스태프들과 함께 시애틀 한인회를 아주 건강하게 발전시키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뉴스 초대석 2018년 무술년 첫 번 방송이 되겠습니다. 새해를 맞아서 한인사회 단체들의 새 살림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첫날 시애틀 한인회 신임 조기승 회장과 함께했습니다.